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매년 중소기업의 혁신 성장과 일자리 창출 등을 통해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 노력한 중소기업인들의 성과를 공유하고 격려하기 위해 대한민국 중소기업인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난 사일 중소기업중앙회에서 코로나 극복, 중소기업의 협력으로라는 슬로건 아래 산업훈장과 대통령 표창 등 총 삼백팔십오 점의 포상을 수여했는데요. 이 가운데 최고의 영예인 금탑 산업훈장을 수상한 유니테크노 이좌영 대표를 이동규 기자가 만나고 왔습니다.
지난 사일 서울 중소기업중앙회에서 대한민국 중소기업인 대회가 열렸습니다. 올해 삼십일 회째를 맞은 중소기업인 대회는 국가경제발전 유공자 포상 등을 통해 중소기업인들이 스스로 성과를 돌아보고 자긍심을 높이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금탑 산업훈장을 받은 자동차 부품 전문기업 유니테크노의 이좌영 대표. 이 대표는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설비 투자, 품질 향상으로 국내 자동차 부품 산업 발전에 공헌하고 수출 실적 구천만 달러를 달성하는 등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한 우물만 팠어요. 한 우물만 파고 최선을 다해가지고 무조건 뭐 앞만 보고 갔습니다. 주시니까 감사히 받았습니다만은 그 앞으로, 앞으로가 더 이래 중요하지 않느냐, 더 이래 받고 더 잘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동안 시련도 많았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을 시작으로 자동차 부품업체를 설립해 연구에 매진했지만 수차례 사업 실패를 겪었고 이를 바탕으로 경영 원칙을 세워 지금의 유니테크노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제가 총각 때 사업에 실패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얻은 게 삼삼삼이라는 게요. 첫 번째 삼은 이 삼백 퍼센트의 물량이 확보가 돼야 되고, 두 번째는 삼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야 되고, 세 번째는 삼백 퍼센트의 자금력이 있어야 제대로 이 성장할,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그 걸음이 된다 하는 뜻에서 제가 그 사업 실패를 경험으로 삼삼삼을 지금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니테크노에서 생산하는 제품은 윈도우 모터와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모터 등 이백여 종, 많은 부품들을 생산하고 있지만 엑스레이를 비롯해 자체 개발한 장비까지 활용한 엄격한 품질 관리로 고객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 회사에서 자체 개발한 자동 검사기입니다. 보시다시피 상당히 작아요.
이 작은데 치수가 엄청 정밀합니다. 그걸 이제 카메라로 이제 이 치수, 외관 해가지고 지금 두 대로 스물네 시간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는 총 매출액의 일정 부분을 꾸준히 연구개발비로 투자하는 등 기술 개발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 신제품 배터리 셀 케이스를 비롯한 전기차용 부품 생산 확대로 매출을 증대하고 스마트 공장 고도화를 통한 생산성 향상도 도모한다는 계획입니다.
저희는 항상 직원들한테 하는 얘기가 이 자동차 부품으로서 세계 십 위 안으로 들어야 된다는 그 목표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차피 뭐 스마트 쪽으로는 그 꼭 가야 경쟁이 있는 회사로 남으니까 상당히 그, 어, 많은 생각을 하고 그쪽으로는 투자를 과감히 할 생각입니다.
좋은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 정확한 납기일 준수를 철칙으로 삼으며 사십 년 동안 한 길만을 걸어온 유니테크노 이좌영 대표. 자동차 산업 발전과 함께 글로벌 기업으로의 도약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